안녕하십니까. 올뉴카니발 구인승 프레스티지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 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할 거고, 이 차량 무사고의 뒤쪽 문짝 하나 교체 있는 차량입니다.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상태 고루 양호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저희가 가지고 와서 시운전까지 다 마친 차량이고, 이천십육 년식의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, 앞쪽 뒤쪽 크로밀 기스 양호한 편이고 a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양쪽 통풍, 열선, 풀 오토, 에어컨 히터 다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. 뒷자리에 티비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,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썬루프, 앞, 뒤 듀얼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구인승답게 좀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실내 사용감도 아주 깨끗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. 이 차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알고 있어서 한 분이 타시면서 쭉 관리를 하신 차량이라서 아주 깨끗합니다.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. 이게 티비는 작동이 되는데 이렇게 닫히고 나서 시동을 켰을 때 모터 소리가 조금 나고 이렇게 조금 덜 닫힙니다. 요거는 수리하지 마시고 이렇게 손으로 한 번씩 그냥 차라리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단점 하나 더 있는 거는 이제 뒤쪽에 전동 트렁크가 빠져 있다는 거. 요거 두 개 말고는 아주 완벽한 차량이에요. 십육 년식 구인승 올뉴카니발 프레스티지 차량 천이백삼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할 거고, 시세에 보셔도 확실히 저렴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. 이 차량 구매하실 분들은 바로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, 국산차, 수입차 전부 다 매입하고 있으니까 다 연락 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